의지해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뜻을 순종한 가운데 말씀하셨던 것 같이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인물들이 모든 믿음으로 행하며 믿음의 길을 갖고 믿음의 순종을 했던 자들입니다. 이 시간 아버지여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예찬교회 모든 성도들도 아버지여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과 같이 아버지여 믿음을 갖게 하시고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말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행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아버지여 성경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여 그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우리가 간구하오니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심령 가운데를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채우사 오직 하나님의 뜻을 깊이 사모하는 그런 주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우리 끝으로 사백구십삼 장, 동찬송 오백사십오 장 찬송 드리고 제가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삼 장, 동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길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에 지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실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저희들 귀하신 깨달음 말씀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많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시고 우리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를 깨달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이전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알지 못하고 아버지 어리석은 생각과 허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했던 저희들의 지난 과거의 시간을 주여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사 온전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알게 깨달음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후로는 아버지 저희들을 그 광대하시고 크신 하나님, 정말 존귀하신 하나님을 늘 높여드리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저희들이 참여한 자가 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저희들이 한 몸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리석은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세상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예찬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깨달음 가지고 우리 예찬교회 성도들 천국 갈 때 하나님 영광스러운 하늘나라를, 영광스러운 천국 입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하늘 사는 동안, 이 땅 사는 동안 헌신하고 수고하고 모든 열정을 오직 하나님께 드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저희들이 천국 입성할 때 하나님 저희들이 세상에 살아왔던 모든 아픔과 고통과 힘들었던 짐들을 다 내려놓고 아버지와 참된 자유와 큰 평안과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우리 예찬교회 성도들 인도하실 걸 믿습니다. 또 하나님 예배 가운데 아버지와 귀한 예물 드릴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늘 영광 드리는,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모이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